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이렇게 사연 하나 남겨봅니다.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니 밝히지 않을게요. 오래전 제 나이 28, 남편이 20살 되던 해에 저와 결혼했습니다. 군대도 안 다녀온 남편은 해군에 입대했기에 깨가 쏟아져야 할 신혼에 저는 남편을 두고 3년이란 시간을 독수공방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여자가 나이가 많아서 안 되겠다고 결혼을 반대하던 시부모님이었지만 결혼하자마자부터 시댁에서는 저한테 잘해주시더군요. 특히 시아버지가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챙겨주셨지만 얼마 안 가 시댁과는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조선소에서 일하던 남편은 제 나이 38살이 되었을 때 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6살 8살 난 두 딸 토끼 같은 두 명의 자식들을 두고 남편을 저보다도 먼저 데려가 버렸네요. 사고 보상금이나 보험금을 타긴 했지만 전업주부로 살아온 저에게 이 시련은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외아들 3대 독자 애지중지하시던 시부모님은 제가 아들을 데려갔다 하시며 저와 연을 끊어버렸습니다. 시부모님을 모시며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저와 제 아이들은 길바닥 신세를 피치 못하게 되었지요. 정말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아들만 챙기던 친정 또한 저의 처지를 안타깝게 여기긴 했지만 그렇다 할 도움도 주지 않았습니다. 보험금과 사고 보상금으로 새로운 터전을 구해 어떤 날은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가며 두 자식들을 키워냈습니다. 두 아이들이 정말 힘들었을 텐데 남편 복은 없었지만 자식 복은 있었던 것 같네요. 두 아이는 훌륭하게 자라 상위권 대학의 장학금을 받으며 공부를 하게 되었고 첫째는 전문직, 둘째는 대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네요. 두 자식들은 저한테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며 이제 자기들이 저를 부양할 수 있으니 당장 직장부터 관두라고 하더군요. 몸은 편해졌지만 참 대놓고 아무것도 안 하려니 그것 또한 너무 힘들더군요. 집에만 있어도 되는가 싶기도 하고 여유가 생기니 그동안 참아왔던 것들이 한 번에 터져 나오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공장에서 일하던 시절 친하게 지냈던 언니를 우연찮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잘 지냈냐고 보고 싶었다고 둘이서 한참 외포를 풀었습니다. 듣자 하니 이 언니는 이미 몇 년 전에 은퇴를 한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제 아이들이 보고 싶다고 하여 아이들 덕분에 요즘 편하게 지내게 되었다고 자랑 좀 했습니다. 언니와는 가끔씩 만나며 친분을 다져왔는데 그러다 보니 어느 날 고민 아닌 고민거리를 언니에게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식 키우는 데만 집중해서 살아와서 몸은 편해지고 여유로워졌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언니는 그런 게 고민이었으면 진작 말하지 그랬느냐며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가르쳐줬습니다.
여러 취미 활동을 하던 언니가 이런저런 자리에 저를 데려가기 시작했어요. 스포츠 댄스도 배우고 등산도 다니고 제 인생에 해보지 못할 것 같았던 골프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일만 하면서 살아 몰랐는데 세상에는 할 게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언제부터 이렇게 인생을 즐기면서 살기 시작했는지 아는 사람들도 참 많더군요. 새로운 걸 하게 되면서 그동안 느낀 적적함은 많이 사라졌지만 그래도 뭔가 채울 수 없는 아쉬움이 강하게 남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언니가 저에게 제안을 하나 해왔습니다. 하루는 저보고 묻지마가 뭔지 알고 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좋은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으니 같이 가자고 물어보는 언니의 말에 한사코 거절의 의사를 표현했지만 앞으로 살아봐야 얼마나 더 살겠냐며 저를 계속 설득을 하더군요. 결국 언니의 간곡한 부탁에 모시겨 한번 다녀와 보기로 했습니다. 약속 장소로 가니 관광버스가 한 대 서 있었어요. 막상 정말 저 버스에 몸을 싣는다 하니 긴장이 되고 가슴이 쿵쿵 뛰더군요. 언니한테 이거 은근히 긴장된다고 하니 언니는 사실 혼자서 몇 번 와봤다면서 잘 설명해 줄 테니 떨지 말고 있으라고 하네요. 버스 문 앞에 있는 남자에게 다가가니 어디 어디 산으로 가시는 분들이냐고 서글서글하게 인사를 하더군요. 회비를 내고 안에 들어가니 버스는 벌써 절반이 넘게 차 있었습니다. 언니와 나란히 자리에 앉아서 버스에 누가 있는지는 확인도 하지 않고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언니가 설명해 주기를 소지품 집기 같은 걸로 짝을 맞춰줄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짝이 정해지면 장소에 도착하기 전까지 여자는 안쪽에 앉고 남자는 바깥쪽에 앉아서 놀 거라고 말해줬어요. 설명을 듣느라 정신없이 있는 가운데 버스에 어떤 사람이 탔는지는 당연히 확인도 못하고 있었어요. 잠깐 언니에게 찝적대는 남자분이 계셔서 대화에 공백이 생겨 혼자 신나게 그 남자와 떠들고 있는 언니만 바라보다가 주변이나 둘러볼까 하며 고개를 들었는데 정말 심장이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20년간 얼굴 한번 못 보고 지낸 시아버지가 버스에 오르시는 걸 봤기 때문이죠. 시아버지도 저와 눈이 마주치게 되었고 적잖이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언니는 이미 옛저녁에 아까 그 남자와 합석을 해서 제 옆에서 사라진 상태였어요. 버스를 탈 때 봤던 서글서글하게 인사하던 사람이 마이크를 들고 진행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냥 돈 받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사회자였어요. 차가 출발하자마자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사회자는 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되면 남편 마누라 생각은 출발하던 곳에 두고 오라고 하며 오늘 하루만큼은 고민 없이 재밌게 보내자고 말하며 능숙하게 진행을 하더군요.
하지만 아무리 남편 없이 지낸 세월이 20년이라고 해도 저 멀리 앉은 시아버지 뒤통수를 보고 있자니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었지요. 아직도 짝이 없는 사람이 있냐고 하며 혼자 앉아있는 사람들을 둘러 모아 남자들의 소지품을 걷어갔습니다. 시아버지도 제 눈치를 보신 건지 저처럼 끝까지 짝을 찾지 못하고 혼자 계셨어요. 소지품이 담긴 바구니를 사회자가 제 앞에 들고 오는데 바구니의 안에는 너무 익숙한 물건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결혼하고 시아버지 첫 생신 때 사드린 가죽 지갑을 아직도 쓰고 계시더군요. 가죽이 닳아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사용하고 계신다는 생각에 오만 가지 감정이 교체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가죽 지갑을 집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 버스 안에서 시아버지와 나란히 앉게 되었습니다. 버스에서는 춤판 노래판이 한바탕 벌어지고 있었고 저와 시아버지는 나란히 앉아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짓궂은 행동을 유발하는 사회자의 진행에 저희는 참 많이 당황했어요. 진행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벌금을 먹이겠다는 말에 결국 분위기에 휩쓸려 시아버지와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바들바들 손을 떠시는 게 시아버지도 엄청 긴장을 하신 듯 싶더군요. 그렇게 긴 하루가 지나고 출발했던 장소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언니는 짝지은 그 남자분과 잘 되었는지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북적북적했던 하루가 지나고 주차장에는 저와 시아버지 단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의 차량까지 걸으며 하루 종일 나누지 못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저한테 용서를 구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떠난 건 제 잘못이 아닌데 그때 왜 그랬는지 매일을 후회로 보내고 있다고 하시네요. 시어머니는 잘 계시냐고 웃는 저희 말에 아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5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씁쓸하게 한마디 하시더군요. 시아버지도 혼자서 외롭게 지내셨고 그 외로움 속에서 제가 느꼈을 기분을 생각하니 저에게 큰 죄를 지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셨답니다. 그동안도 몇 번이고 저에게 잘못했다 용서를 빌고 싶었지만 이미 10년도 넘는 긴 시간 동안 연락 한 통 없이 지내왔으니 어디서부터 저를 찾아야 할지도 도무지 감도 안 잡혔다 하시네요. 20년 만에 시아버지 댁에 처음으로 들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던 그때와 달라진 것 하나 없더군요. 저는 생전에 저와 같이 쓰던 신혼 방마저 그대로 유지하고 계셨어요. 시어머니가 쓰시던 방도 깨끗했습니다. 그동안 그 방을 정리하며 얼마나 많은 후회를 하셨을까 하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밤 시아버지와 한참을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날 시아버지 집에서 하루를 보내고 다음날 시아버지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자식들에게 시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못했어요.
자식들한테 좋은 소식일지 나쁜 소식일지 아직도 감이 안 잡히고 어디서 다시 재회하게 되었는지까지 도무지 말을 이어갈 자신이 없네요. 그날 이후로 저는 언니와 보내는 시간보다 혼자 외롭게 지내실 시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아이들에게 시아버지에 관한 사실을 숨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시아버지와 저희 이야기를 자식들에게 해야 할 날이 오겠지요. 그때까지는 저 혼자서라도 그동안 못해드린 좋은 며느리 노릇이라도 해드려야겠네요. 그럼 제 사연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